네, 안녕하세요. 라이아빠입니다. 자, 먼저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혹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무조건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현재 유튜브 코리아에서 제 알고리즘을 다 막아놔서 제가 그 어떤 소리를 해도
라이아빠.
저는 7년 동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오면서 나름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여행 콘텐츠를 주로 다뤘어요. 수많은 영상을 올리면서 어떤 영상이 떡상하고 어떤 영상이 묻히는지 직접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저는 저의 유튜브 알고리즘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가 공정한 플랫폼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특정 진영의 목소리만 퍼뜨리는 검열된 미디어일까요? 좋아요가 거의 2500개를 향해 가는데 조회수는 고작 15,000? 챗GPT 보통 롱폼에서 좋아요를 2500개 정도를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보편적으로 나오는 조회수는 얼마 정도가 되는 거야? 그럼 좋아요를 2500개 정도를 받았는데 조회수가 15,000이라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거지?
라이아빠.
보수 유튜버들만 노출 제한, 노란 딱지, 채널 삭제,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조직적인 탄압일까요? 유튜브 좋아요, 이제는 무용지물이다. 유튜브에서 좋아요는 영상이 떡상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유튜버들은 하나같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고 애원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자주 접할 수 있었죠. 좋아요가 많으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 영상은 인기 있다 라고 판단을 해서 추천을 밀어줍니다. 하지만 지금은 좋아요 2500개를 받아도 조회수는 15,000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렇다면 유튜브는 좋아요를 무시하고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Oh my God, I see you walking by. Oh my God, I see you walking by. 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You know you stopped me dead while I was back.
유튜브 코리아, 특정 진영만 감싸는가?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할 명백한 사실입니다. 유튜브 코리아는 특정 성향의 유튜버들에게만 불이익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데이터를 보면 좌파 유튜버는 비슷한 이슈를 다뤄도 무사 통과, 심지어 추천까지 빵빵하게 받습니다. 그들은 욕설에도 나름 자유로워요. 반대로 보수 유튜버들은 노란 딱지, 노출 제한, 조회수 억제, 광고 수익 창출까지 막아버리는 건 기본이죠. 이게 과연 공정한 건가요? 여러분이 유튜브를 공정한 플랫폼이라고 착각하는 동안 이미 보수 유튜버들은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 이렇게 조작된다. 유튜브는 겉으로는 우리는 특정 콘텐츠를 차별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정말 교묘하게 조작하고 있습니다. 검색어 입력, 내 영상이 안 나온다. 추천 알고리즘 사라진다. 광고 심사 무조건 노란 딱지. 신고 폭탄 곧바로 노출 제한. 이쯤 되면 실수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눈과 귀를 통제하려는 시도가 아닐까요? 유튜브 코리아, 대체 누구를 위한 플랫폼인가? 유튜브는 글로벌 기업이지만 유튜브 코리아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코리아 내부에서 강한 정치적 성향을 가진 직원들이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정 정당과 유착 의혹이 있는 인물들이 유튜브 코리아 운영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불편해하는 콘텐츠는 싹 묻어버리고 그들이 원하는 콘텐츠만 밀어줍니다. 이게 공정한 플랫폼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길들여진 미디어라는 겁니다. 이제 유튜브는 단순한 동영상 플랫폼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통제된 거대한 미디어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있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싸워야 합니다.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영상 제목과 태그를 전략적으로 조정하기, 직접적인 키워드 사용을 피하고 우회적인 표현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인 A의 부정부패 사건 폭로, 이런 것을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코리아의 문제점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합니다. 이 문제를 그냥 넘기면 유튜브는 계속해서 특정 성향의 유튜버들을 탄압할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유튜브의 알고리즘 조작이 폭로된 후 정책이 일부 변경된 사례가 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문제를 제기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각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더 이상 자유로운 미디어가 아닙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사라지면 그 다음 차례는 여러분입니다. 유튜브의 검열과 알고리즘 조작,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을 널리 퍼뜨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튜브의 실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